이 대주가 남편을 대주라고 하거든요.
네. 네.
대주가 대주가 아니네.
음.
대주가 대주가 아니라는 말은 본인한테는 남편이어야 되는데 본인이 느끼기에는 아들처럼 느끼. 뭘 해야 되노? 이 사람이 철이 없어요.
아니요. 철이 없지는 않죠.
그건 뭐예요? 이 사람 모자지간으로 느껴져요.
아, 그래요?
예.
어.
자식은요? 애기들 있어요?
아들, 네, 둘 있어요.
몇 살이에요?
4살이요.
어리네. 부부 사이에 크게 문제 있는 건 없죠?
네.
지금 우리 기주님 무슨 일하고 계세요?
아니요.
지금 일 안 해요?
네.
애들이 어려서?
뭐 그런 것도 있고.
아저씨 지금 일하고 계시고?
아니요.
일 안 해요?
네.
뭐 먹고 살아요?
아, 지금 한 1년 쉬었어요.
왜 뭐 하려고요?
그전에는 회사 다니다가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그만두고 지금 다시 이제 뭐 취업하려고 면접 보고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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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접을 봐가지고 들어가더라도 아저씨는 그 직장에 오래 못 있을 건데.
음,
뭐 개인적으로 뭐 하려고는 안 해요, 이 아저씨?
그래서 작년에 좀 힘들었어요.
예. 예.
올해 1년,
이 사람은 지금 했어도 안 되지만은, 예.
음,
지금 어쩔 수 없이 자기가 지금 가장이고, 이렇다 보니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액션을 취하는 거죠.
네.
또 노력도 하는 거고, 어떻게 좋게 이야기하면 취업을 하려고 노력하는데 마음 이 한 구석에는 본인 생각밖에 없어요.
네, 맞아요.
예, 본인이 하고 싶은 것밖에 없어요.
음,
예. 그래서 제가 아까 우리 할머니가 왜 철부지라는 게 나 이제 이렇게 조합이 되는 것 같은데, 시근이 없다는 말을 많이 쓰죠. 자식은 있고 남편의 자리는 있으나, 아직은 책임감이 없다는 말은 아니지만, 너무 조금만 더 자기를 희생을 하고 가족을 위해서 희생을 하고 힘든 일이든 뭐든 어떻게 해갖고 나아가고 이렇게 생활을 조금 해야 되는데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게 너무 지금 이 마음에 강하게 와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본인 등살이든 뭐 좀 보기가 그랬으라도 어떻게 이력서를 놓고 직장을 구하려고 지금 돌아는 다니는데, 예.
그,
취업도 잘 안 될 뿐더러 들어가더라도 나와요.
음, 음, 그럼 어떡해요? 근데 취업은 이제 제가 좀 이야기를 해서 이제 원래 하던 일이 좀 흐지부지 돼서 근데 그게 이제 그쪽에서는 기다려달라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저는 어차피 이렇게 틀어진 거 그냥 쉽게 마음 접고 그냥 포기하고 그냥 원래 직장 생활로 다시 돌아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신랑은 그것도 그게 좀 더 자기는 비전이다 생각을 하고 그걸 계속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예. 네. 네. 음.
근데 이제 주위에서 아무래도 이제 보이는 시선이 있으니까 뭐 기다리면서 그럼 취업을 한번 해볼까 하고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취업을 지금 면접을 보러 다니는 것 같은데 그래서 몇 군데 이제 콜이 오기는 했어요.
네.
오라고. 근데 이제 지역 지역이 이제 타 지역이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근데 왜 안 가요? 아직 애들도 어리고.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어차피 내년 2월에 이제 저희가 집이 전세 만기긴 한데
네.
이제 뭐 이제 그거를 좀 이사를 뭐 해도 상관이 없어서 이제 신랑이 이제 전국구로 직업을 이제 이력서를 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국구로 막 이제 면접을 보러 다니는데 이제 직업이 이제 원래 하던 게 좀 전문적인 분야라서 이제 뭐 불러주는 데는 있는 것 같은데
네. 경남 쪽에서 연락 온 데가 있어요? 회사?
경남.
음.
네,
뭐 진주나 마산, 창원 뭐 이런 쪽에 있어요? 혹시?
아니요, 거긴 없고 울산 온양인가 뭐 거기서 왔다 하더라고요.
그런 쪽은 없어요? 울산?
그래서 이제 원래 지금 면접 보신 분은 통과가 된 것 같고 그래서 금요일 날인가 사장님 면접이 따로 있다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금요일 날 사장님 면접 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제인가 청주 쪽에 갔었거든요. 근데 아직 거기는 오늘 연락을 준다 그랬었고 그래서 몇 군데 다시 콜이 오기는 해요.
음. 음. 네.
어쨌든 하는 일이 이제 좀 전문적인 거다 보니까 이제 신랑은 그거를 이제 다른 나라로 전문적인 거를 이제 좀 해서 이제 중국이나 뭐 <laughs> 이제 이쪽으로 이제 가려고 이제 처음에 계약을 했다가 뭐 이제 그게 좀 틀어지기는 했어요.
음.
이제 뭐 이제 그전 다니던 회사 쪽이랑 뭐 이제 이야기가 조금 오해가 있어서 뭐 이제 좀 잘 안 됐죠.
음,
그래서 이제 계약도 그냥 흐지부지 됐는데 그쪽 사장은 좀 기다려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오빠는 국내에서 월급 받아서 하는 것보다는 그쪽이랑 계약해서 뭐 이제 하는 게 더 금전적으로는 괜찮다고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쌍둥이를 낳다 보니까 이게 부담이 많이 되긴 했나 봐요. 그러니까 월급보다는.
음,
그래서 이제 좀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어디 가서 철학관 같은 데 가봐도 이제 신랑 보고는 사업하지 말라 그러거든요. <laughs> 사업하지 말래요.
음.
그래서 차라리 월급쟁이나 월급이나 먹고 그게 이제 오빠한테는 맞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근데 어쨌든 지금 사업자를 내고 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아니면 이제 그 중국 그쪽으로 뭐 이제 회사로 들어가도 되고 뭐 이제 본인 생각은 그런데 중국 사람들이 원래 또 막 일 처리가 되게 늦고.
이 국내에서
네.
만약에 내년에 전세 때문에 이사를 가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울산이든 청주든 연락 오는데 일단 들어가요.
네.
들어가고 이 사람은 2년 뒤에 조금 멀리 가요.
2년 뒤에요.
예, 2년 뒤에.
음.
2년 뒤에 이렇게 조금 멀리 가요. 이 사람은 뜻을 펼칠 수 있는 게 2년 뒤 정도 돼야 이 사람이 그는 운도 들어오고 펼칠 수가 있고 사람 간의 이런 뭐라 해야 되노 마찰이라든지 쉽게 표현하면 뭐 우리 점집에서 말하는 구설 그런 거 없이 조금 편해져요.
음.
그런데 지금에 놀아버리면 이 사람 계속 놀아버려요. 그리고 2년 뒤에 그렇게 갈 기회도 없어져요.
음.
그래서 저는 솔직히 청주 그쪽보다는 요 경남이 낫거든요. 예, 예.
그래요.
경남 지역에 어디 뭐 연락 온 데 있으면 거기 가서 지금은 당장 페이 걱정하시지 마시고 페이라는 거는 거기에 맞춰서 뭐 기주님이 그 돈에 맞춰서 생활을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하고 이 사람 분명 2년 뒤에 되면은 조금 멀리 직장을 갈 겁니다. 이동수를. 어,
음. 근데 제가 청주로도 가고 싶은 게 뭐 이제 불러줘야 가겠지만 근데 제가 어디서 뭐 이제 그런 우리 엄마가 봤는데 이제 엄마가 이제 음성에 사시거든요.
예, 예, 어, 네,
그러면은 저랑 가까이 사는 게 좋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예.
그래서 이제 엄마가 <laughs> 저는 이제 마음은 청주를 가고 싶어. 어차피 이동을 할 거면.
물론 청주에서 연락 오면은 이제 본인들 청주로 가겠죠. 저는 경남을 가랬지만 제 말 안 듣고 청주로 가겠죠, 당연히.
아, 그렇죠. 아, 네. 음,
예.
친정도 가깝고, 그래 되면 마음적으로 조금 더 안정이 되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예.
우리 할머니는 그래도 경남 쪽이 대주하고 맞는 거는 경남 쪽이 맞아요.
경남 신랑이 벗어나기 싫어해요. 예, 경남권을 벗어나기 싫어해요.
네? 네.
예.
대주하고 맞는 건 경남권이 맞아요. 근데 청주를 가버리면 바뀌든 아니든 자꾸 대주하는 일에 잡음이 생길 거예요.
음,
가정에서도 부부간에 소리가 날 거고, 직장에서도 뭐가 자꾸 엇나가고 안 맞고.
음,
그래서 대주님이 이분은 나중에 뭐 경남 가더라도 2년 뒤에는 또 멀리 이렇게 이동이 있으니까 그때 뭐 다시 또 친정 쪽으로 애가 어리니까 혼자서 여기서 하기 힘드니까 청주 쪽으로 이사를 가시든 뭐 음성으로 가시든 하시더라도 이 사람 지금은 옮기려면은 경남 쪽 외에는 그쪽으로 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하고 뭐 특별히 조심해야 되고 뭐 이런 거는 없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이제 기주님으로 보면 작년부터 이제 수가 조금 사나운 수가 들어왔어요.
음.
뭐 굳이 뭐 크게 아프고 크게 뭐 관재가 들어오고 이런 뭐 수가 사납다는 말이 아니라 좀 잘 안 풀리고 답답한 형국이, 예, 본인이, 본인 우리 기주님 하나만으로 봐서는 뭐 답답한 형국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본인 가정을 가지고 있잖아요.
제가요.
예, 그리고 이제 애를 키워가면서 남편의 이런 부분까지 다 답답한 형국이 들어온 그거고, 괜찮아져요. 이분 경남에 들어가고 내년에 이렇게 또 기해년을 넘기고 이렇게 내년 돼서 이렇게 하면 또 거기에 맞춰서 살아가지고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걱정인 거는 빨리 대주가 마음을 잡고 빨리 여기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어디든 뭐 경남권으로.
어디든. 그러면 조금은 가정이 잠잠해지고 조용해지고 조금 마음적으로 많이 편해지고 안정적일 겁니다.
혹시 신랑이 하던 게 이제 중국 쪽이랑인데 만약에 그 2년 뒤에 그거는 뭐 그런 쪽으로도 볼 수 있는 중국 쪽으로 가거나.
네. 네. 저는 얼마든지 뭐 중국을 딱 꼬집어서 중국 간다 이것보다는 2년 뒤는 이 대주님이 지금까지 직장 생활을 해오면서 최고의 운이 좋을 때가 그때인 것 같아요.
아, 2년 뒤에요.
조금 열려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하고자 바라고자 하는 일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자기가 노력만 하고 하면.
음,
그전에는 이 사람이 아무리 노력을 많이 해도 딱 문턱에서 발목이 잡히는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다 이 운에서 잘 안 되고 안 되고 했는데 2년 뒤에는 이분이 괜찮아질 것 같아요. 크게 걱정 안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너무 1년 힘들었는데.
예?
<laughs> 1년 너무 힘들었거든요. 뭐 관재도 들어오고 막 그래가지고.
이 앞 직장에서 간제죠.
네.
예?
네. 아, 그래서 너무 힘들거든요, 지금.
<laughs> 예.
그래서 신랑도 힘들고 저도 힘들고 그래서.
예. 본인 갑상선이나 신경 써요.
아, 그래요?
병원 가봐요.
아, 안 좋대요?
예. 물론 대주가 일어서야 집이 조용하고 다 안정적이긴 하지만 그러다가 본인 건강도 놓쳐요.
응.
예? 나는 의사는 아니지만 <laughs> 갑상선 한번 가봐요.
아, 그래요.
검사 받아봐요.
아, 네.
내년까지만 조금 부지런히 검사 받아봐요.
알겠어요.
네?
네. 애들은 뭐 딱히 탈 없죠. 제가 쌍둥이라 원래는 제 사주에 하나밖에 없다 그랬었거든요. 철학관 같은 데 가면. 근데 시험관을 해서 되게 오랫동안 했어요. 그래서 쌍둥이를 얻었는데 어머님도 그렇고 하나 더 낳아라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왠지 좀 기분이 찜찜하게 <laughs> 들리더라고요.
뭐가 찜찜한데 어머니 말이 찜찜한 거예요.
네, 어머님 말이.
그 철학가 말이 찜. 철학관에서는 한 명이랬는데
아, 두 명인 건 다행인데 이제 어머님이 하나 더 낳아라 이렇게.
지금 또 지금 낳자 말자 한 명 더 낳아라.
아니요, 예, 예, 그러니까 낳자마자 예, 한 명 더 낳아라 이렇게 그래서 이제 꿈에 대해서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진 않는데,
근데 뭐가 찜찜해요? 엄마 말이 한 명 더 낳으라는 말이?
그러니까 혹시나 한 명이 약하거나 뭐 이제 좀 안 좋지 않, 뭐 이제 그런 게 걱정이 돼서.
한 명 더 놓고 싶으세요? 본인은 찜찜하고 이런 걸 떠나서
아니요, 아니요, 힘들어요.
힘들죠?
네.
그 쌍둥이나 잘 키워요.
아, 그래요.
엄마도 우리 쌍둥이 때문에 엄마 뭐 쌍둥이 누구 때문에 한 명이라도 그 중에 한 명이라도 누구 때문에 눈물 콧물 뺄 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요. 애들이 어렸을 때 아프면서 크는 거고 크게 엄마 자식들이 크게 건강 쪽으로 크게 잘못된 거나 그런 거 저는 전혀 느끼거나 이런 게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요.
음.
신랑도 건강은 괜찮아요.
본인 갑상선이나 신경 써요.
아, 네. 처음 듣는데 그런 얘기. 감사합니다.
맞죠?
네.
저도 왜 그 말했는지 모르겠어요.
음, 알겠어요.
점점 보러 다녀요?
아니, 철학관에 저는 애들 이제 시험관 하면서 그 할아버님이 이제 뭐 날짜 잡아주시는 걸 잘 하신다고 해서 이제 그 철학관 가서 몇 년,
저는 왜 봐요? 철학관 다니지.
<laughs> 근데 그분 잘 된다 그랬거든요. 작년 연초에 신랑 하는 거 잘 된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안 됐잖아요.
잘 될 수가 없는데. 예.
그래서 맞죠.
아니에요. 뭐 철학 선생님. 다른 거 뭐 궁금한 거 없죠? 본인이 뭐 상문이 들었거나 그런 거 없으니까 걱정은 하지 마요.
네, 네.
다른 궁금한 거 물어봐요.
신랑이 제일 걱정이죠.
신랑은 제 말하는 대로 취업만 하면 돼요. 자꾸 시간 벌게 하면서 자꾸 이 사람 딴 생각을 가지게 하고, 우리가 조금 나쁘게 표현하자면 바람 드는 사람처럼 행동하지 말라고 하세요.
지금 좀 그렇죠.
예. 그렇게 사람한테 쉽게 운이 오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허황된 생각은 아니에요. 왜? 거기에 대한 이 사람이 그만한 실력이 있고 할 수 있는 거는 있으나 그게 다 때가 있고 시기가 있어요. 지금은 내가 보기에는 우리 제자들이 보기에는 이 사람 지금 헛바람 든 걸로 밖에 안 보여요. 뜬구름 잡으려고 하는 것밖에 안 보여요. 지가 그만큼 그렇게 따라갈 운이 안 열려 있는데 무슨 그런 꿈을 꾸고 있단 말이에요. 하루라도 어디도 들어가갖고 빨리 돈을 벌어야지.
네.
맞죠?
그쵸. 그러라고 자꾸 이야기는 하는데 면접만 보러 다니고.
한번 데리고 와요. 내가 뭐라 할게.
그래도 네.
예, 한번 데리고 와요. 정신 차리라고. 내보다 어린데 내가 뭐라 할게요. 크게 걱정할 뭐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이 대주만 취업만 직장만 들어간다면 우리 기주님이 크게 걱정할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걱정거리가. 네?
이사 방향이나 뭐 그런 것도 딱히는 없어요.
방향은 철학관 가서 물어봐요.
아, 네.
철학관 방향 잘 알잖아요. 저는 방향 몰라요.
아, 그래요? 네.
나중에 우리 기주님 그냥 이사하게 되면 뭐 한 두세 군데 그 주소 번지만 좀 말해줘요. 그러면 제가 그 대답은 해줄게요.
아,
뭐 동쪽 서쪽 이거는 물어보지 말고 내한테. 예.
알겠습니다.
다른 궁금한 거 없으시죠?
네.
네?
네.
사장님.